네, 안녕하십니까. <clears throat> 오늘도 사회문제 탐구 수업을 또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회문제 탐구에서 오늘 배울 것은 사회문제를 바라보는 다양한 관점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자, 사회문제를 바라보는 관점. 자, 제목 쓰고 시작할게요. 네. 사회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사회 문제를 어떻게 바라보느냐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예요. 그러면 크게 두 가지의 분류로부터 시작을 할 겁니다. 자, 사회 문제를 거시적 관점에서 바라보느냐, 미시적 관점에서 바라보느냐에 대한 이야기부터 할게요. 자, 거시적과 미시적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거시적 관점은 일단은 사회 전체의 특성을 바탕으로 사회 현상을 이해하려고 합니다. 이거는 사회 전체를 바라봅니다. 사회 전체를 바라보는 거죠. 그럼 미시적은 어떻게 될까요? 미시적은 상황, 맥락 안에서 바라봅니다. 뭔 말이에요, 쌤? 이 상황 맥락이라는 것은 구체적인 어떤 하나의 사건 또는 어떤 사람의 행위, 그런 행위들 같은 것들에서 의미를 찾는다는 거예요. 이 상황 맥락이라는 것은 사람들 간에 나중에 뭐 지금 좀 이따 할 거지만 상징적 상호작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개인의 상황이나 뭐 행위를, 어떤 행위를 하게 된 행위 동기, 또는 상호작용, 사람들 간의 상호작용, 이런 데에 초점을 둬서 어떤 사회 문제를 바라보면 이건 미시적 관점이 되는 거고요. 사회 전체 틀, 이 사회 전체라는 것은 어떤 사회 구조나 어떤 제도적 측면에서 바라보게 되면, 네, 이렇게 되면 개인의 행동에 초점을 두는 게 아니라 이렇게 전체적인 특성을 바라보려고 한다면 그거는 거시적 관점이 되는 거겠죠.
흔히 아주 상투적인 비유는 뭐 거시적 숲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숲의 전체를 본다는 의미를 하고요. 더 상투적인, 아주 상투적인 비유예요. 하지만 좀 이해가 쉽죠. 이렇게 하면 나무를 바라본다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숲을 볼 것이냐, 나무를 볼 것이냐, 숲 전체의 틀을 볼 것이냐, 아니면 개개인의 나무들이 가지고 있는 특성을 파악하려 할 것이냐. 자, 여기에서 거시적 관점, 미시적 관점 이렇게 나눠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거시적 관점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거시적 관점에는 자, 선생님이 좀 이따가 다른 장에서 설명을 할 건데요. 자, 기능론이 있고요. 갈등론이 있습니다. 자, 기능론과 갈등론에 대해서는 좀 이따 자세하게 설명하기로 하고요. 미시적 관점은 여러분들이 배우는 건 상징적 상호작용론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기능론, 갈등론, 상징적 상호작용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능론하고 갈등론을 먼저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기능론 적어놓고 시작하겠습니다. 분류를 해야 되니까요, 우리가. 기능론, 이쪽에는 갈등론, 그리고 두 개를 구분을 해 놓겠습니다. 이렇게. 자, 기능론과 갈등론을 한번 비교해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두 개는 전제가 달라요. 기능론이라는 것은 일단 전제가 깔려 있는데, 전제가 사회는 유기체와 같다 라고 봐요. 사람은 하나의 유기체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각 부분에서 역할을 하는 것들이 잘 돌아가서 이렇게 전체가 움직이는 것처럼 사회도 그 각 부분들이 잘 역할을 수행해서 움직이는 유기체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요. 자, 갈등론의 전제는 지배와 피지배의 관계로 봅니다. 일단 설정이 이래요, 얘들은. 그리고 이들 간의 대립이 있다라고 생각하는 게 갈등론이에요. 갈등이니까요. 갈등은 대립을 불러오겠죠. 쉽게 매칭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기능론과 갈등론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선생님 약간 브레인스토밍 식으로 한번 해보려고 해요. 기능론 하면 떠오르는 워딩들을 적어줄게요. 선생님이 워딩을 지금부터 할 겁니다. 단어들을 적어줄 거예요. 기능론 하면 떠오르는 말들, 방금 전제에서와 마찬가지로 유기체라는 말이 있고요. 조화라는 말도 아주 기능론과 잘 어울립니다. 균형이라는 말도 기능론과 아주 잘 어울리죠. 그 다음에 서로 의존한다, 상호 의존, 아주 기능론과 잘 어울리는 말이고요. 그 다음에 고유의 기능 수행, 대놓고 기능이죠. 기능론입니다. 그 다음에 안정과 또 뭐 질서나 사회적 합의라는 말들이 기능론하고 어울리는 워딩들이에요. 이야기를 해볼까요? 기능론은 사회는 유기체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회는 원래가 조화와 균형을 이루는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얘들의 기본 입장입니다. 얘들의 의견이에요. 론이잖아요. 어떤 자신들의 의견이에요. 이건 유기체고 조화와 균형을 원래 이루는 상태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회는 다양한 부분들이 상호 의존 상태로 머물러져 있습니다. 서로 의존하는 상태라는 거죠. 그리고 수많은 요소들은 고유의 기능을 수행한다. 자신의 역할을 수행하는 게 기능론의 입장인 거예요. 사회의 모든 어떤 A라는 것은 B라는 행동을 하고 C라는 것은 D라는 행동을 하고 자신의 기능이 주어져 있는 거고 그 기능을 온전하게 수행을 하는 거죠. 자, 이러한 기능 수행으로 인해, 이러한 기능 수행으로 말미암아 사회는 안정과 질서를 이루고 있다. 그리고 이러한 기능 수행하는 데에 사용되는 어떠한 가치나 규범 같은 것들은 사회적으로 합의가 되어 있다 라는 게 기능론의 입장입니다. 모든 것들이 연결이 되어 있는 거예요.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볼까요? 기능론은 사회는 유기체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사회는 원래가 조화와 균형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사회는 다양한 부분이 상호 의존적인 상태로 있고 수많은 요소들이 있는데 그 요소들은 각자 자기의 고유한 기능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자, 기능의 온전한 수행, 완벽한 수행은 사회 전체의 안정과 질서를 불러오고요. 이런 사회 전체의 안정과 질서를 이루어내기 위해 우리는 모든 사회적 가치, 그 어떤 핵심 가치나 법이나 뭐 도덕이나 뭐 질서, 규범에 관한 것들은 사회적으로 합의가 되어 있는 것들입니다. 자, 이게 기능론의 입장이고요. 자, 갈등론도 한번 워딩을 해볼게요, 선생님이. 갈등론은 메인이 되는 것은 갈등이고요. 그들 간의 대립입니다. 자, 그 다음에 기득권이라는 말이 어울리는 단어고요. 또 억압이라는 말, 강제 조치라는 말, 이것도 기능론에 어울리는 말입니다. 사회 변동이라는 것도 기능론과 어느 정도 어울리는 거네요. 자, 갈등론을 한번 기본 입장을 한번 들어보죠. 자, 전제는 얘들은 지배하는 자와 지배를 당하는 자의 관계라고 보고 있고, 이 사람들이 대립을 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어떤 대립을 하냐? 갈등론은 갈등과 대립을 하고 있다. 사람들이 갈등과 대립을 하고 있다는 게 갈등론의 입장인데, 뭘 둘러싸고 하고 있냐면 희소 가치를 둘러싸고 갈등과 대립을 하고 있어요. 희소 가치. 자원의 양은 한정적이지만 인간의 욕구가 크기 때문에 인간의 욕구에 비해서 어떤 가치를, 인간의 가치, 인간의 욕구에 비해 물건의 양이 부족한 거죠. 네, 그런 것들은 우리가 희소성이 있다라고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희소가치, 약간 부족한 또는 값진 거에 대한 것들을 둘러싼 구성원들의 갈등과 대립이 무조건 일어난다. 자, 그러면 희소 가치를 점령하고 있는 사람들은 기득권을 가진 사람이겠죠. 자신의 권리를 지금 가지고 있는 거예요. 어떤 자기가 뭐 생산 수단을 가지고 있다던가 뭐 이렇게 기득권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기득권을 가진 사람들은 기득권을 가지지 않는 사람들을 억압하고 강제 조치를 하게 됩니다. 자, 이 사람들이 기득권을 가지고 유지를 하기 위해 기득권을 가지지 않는 사람들을 억압 강제 조치를 할 때 사용하는 것들이 제도나 뭐 사회 구조라는 거죠.
그러면 이 기득권을 없애기 위해서 피지배 계층에서는 이 사회 변동을 꿈꾸게 되는 겁니다. 제도나 구조를 변혁하기 위해서죠. 그래서 지배와 피지배의 관계, 대립, 그리고 사회 변동을 위한 얘들의 싸움, 그리고 투쟁, 이런 것들이 갈등론의 기본적인 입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 다시 한번 갈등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갈등론에서는 지배와 피지배자들 간의 희소 가치를 둘러싼 갈등과 대립이 일어나는데, 이 갈등과 대립은 희소 가치를 가진 사람들이 희소 가치를 가지지 않는 사람들에게 억압과 강제 조치를 함으로써 문제가 되는 거겠죠. 지배하는 사람이 피지배 사람들에게 제도와 사회 구조를 통해서 억압과 강제 조치를 하여 자신의 기득권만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에 지배를 당하는 사람의 입장으로서는 사회 변동을 꿈꿀 수밖에 없고, 이 사회 변동을 하기 위해서 운동 또는 투쟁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도나 사회 구조를 변혁시키려고 하는 거죠. 어떤 긍정적으로 보면은 이런 갈등과 대립 이런 것들이 사회를 변화하게 하는 원동력이 되기도 하는 거니까요. 이게 갈등론의 기본적인 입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따라서 우리가 기능론과 갈등론을 가볍게 보더라도 이 기능론과 갈등론에 대한 비판점들을 우리는 충분히 알 수 있겠죠. 얘들은 너무 평화롭잖아요. 안정과 질서, 뭐 조화와 균형 이런 것들을 말하기 때문에 사실 얘들을 비판하기 위해서는 얘들은 혁명 같은 급진성을 설명할 수가 없어요. 이런 단점이 있죠. 그래서 또 이러한 논리 자체가 기득권을 위한 논리 아니냐 라는 비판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갈등론에서 비판을 하겠죠. 이거 뭐야? 안정과 질서, 유기체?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 얘들. 사회 제도나 구조는 니들이 지금 기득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거 아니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기능론을 비판하는 갈등론의 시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갈등론을 한번 비판해 볼까요? 얘들의 비판점은 너무 명확하죠. 너희 너무 투쟁적이야. 너무 단순하지 않아?
어떻게 사회의 그 복잡성을 너무 단순하고 투쟁적이고 급변하게끔만 이야기를 하고 있어. 너희는 조화와 균형을 병시하고 있다는 비판점을 갖게 되죠. 그죠? 그리고 너희가 말하는 사회 변동, 갈등론 네가 말하는 사회 변동이라는 것은 오히려 혼란을 초래할 수도 있어. 너무 급진적이거든. 이런 비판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기능론과 갈등론. 자, 아래가 잘 안 보였네요. 자, 기능론과 갈등론. 이렇게 선생님 워딩으로 한번 정리를 해봤는데요. 한번 이해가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그 맥락, 뉘앙스 정도만 알고 넘어가셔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사회 문제를 탐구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요. 지금 교과서에 기능론과 갈등론이 나와서 소개를 드린 거고요. 자, 그 다음 미시적 관점이었던 상징적 상호작용론에 대해서만 이야기를 좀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상징적 상호작용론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자, 상징적 상호작용론, 미시적 관점이었죠? 숲을 보는 게 아니라 나무를 본다고 그랬습니다. 이 말 속에 상징적 상호작용론에 대한 의미가 다 들어가 있긴 해요. 자, 얘들은 전제를 어떻게 깔고 하냐면, 인간은 자율적이야, 능동적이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인간은 어떤 사물이나 행위에 주관적 의미를 부여하는 주체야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인간은 자율적이고 능동적이며 자기의 의지에 따라서 사물이나 행위에 주관적 의미를 부여하는 존재, 부여하는 행위의 주체가 인간이라는 전제에서 시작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들은 사회를 바라볼 때 사회를 바라보는 시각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얘들이 사회를 바라볼 때에는 아, 사회는 크게 볼 필요가 없는 거야. 인간의 행위에 초점을 맞추게 됩니다. 그리고 인간이 주관적 의미를 부여하는 그런 것들을 상황정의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상황정의. 상황정의를 바탕으로 행위를 선택을 한다. 다음에 타인과 이런 상황정의 그리고 의미 전달을 주고받음으로써 상호작용을 하는 존재야. 자, 이런 과정에서 상징적 상호작용론이 이야기를 하는 거다. 자, 조금 어렵나요? 이게 선생님은 그림 못 그리지만 얘가 예를 들어서 어떻게 할까요? 이게 손을, 얘 A라는 애인데 A라는 애가 손을 아주 멀리서 흔들었어요. 근데 여기에 자, B라는 애가 얘가 손을 흔드는 걸 보고, 얘가 손을 흔드는 걸 이렇게 봤겠죠? 이렇게 보고 생각을 한 거야. 얘는 손을 흔든 이유가 뭐냐면 B가 너무 반가웠어요. B가 너무 반가워가지고 안녕 하고 손을 흔든 거야. 근데 이 B는 얘가 손을 흔드는 걸 보고 어? 뭐지? 오지마 라고 생각을 한 거예요. 얘는 손을 흔드는 행위에 상징적 의미를 어떻게 부여를 했냐? 나는 반갑다라는 의미로 한 거야. 반갑다 라고 한 거야. 근데 얘는 얘를 어떻게 해석을 했냐? 오지마. 가버려. 안녕. 아니야. 오지마. 라고 얘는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자, 이렇게 A라는 사람이 상황정의, 자신이 어떤 주관적 의미를 부여를 했는데 자신의 행위에 대해서 B는 그것을 잘못 해석을 했죠. 이게 해석이 잘 됐다면 인간은 상징적 상호작용을 한 거예요. 지금 실제로 타인과 상호작용이 잘 이루어진 거예요. 그런데 이런 것들이 지금 잘못 커뮤니케이션이 일어났잖아요. 이렇게 되면 이게 뭐가 되냐? 사회 문제로 발생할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얘는 지금 개인 간의 문제이긴 하지만 인간의 행위의 의미를 공유하지 못한다면 상호작용에 문제가 생긴 거잖아요. 이게 사회 문제, 비약하지 말고 그냥 여기선 깔끔하게 상호작용에 문제가 일어났다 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상징적 상호작용론에 대한 좀 개념이 이렇게만 잡혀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인간의 행동을, A의 행동을 우리가 생각을 할 때 우리가 그러한 A가 왜 손을 흔들었는지에 대한 그런 맥락 안에서 꼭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왜 손을 흔들었는가? 만약 A가 B랑 만나기로 약속을 했어요. 애들이 약속을 했어. 만나기로 약속을 했어. 그래서 얘가 막 웃으면서 손을 흔들고 있었어요. 근데 B가 이거 오지 말라고 오인을 했어요. 얘가 맥락적으로 파악을 못한 거잖아요. 사회적 맥락에서 얘기를 해야지. 약속을 했고 우리가 만났고 얘가 웃고 있잖아요. 오라는 거죠. 반갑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상징적 상호작용론에 대한 내용이에요. 개인의 행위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이 상징적 상호작용론에 대한 비판은 보통 거시적 관점에서 말하는 비판이겠죠. 예, 거시적 관점에서는 사회 구조나 제도 같은 측면에서 그 사회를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개인적인 상호작용, 개인의 상징을 통한 상호작용, 뭐 이런 것들은 왜 거시적 측면에서는 당연히 너희 사회 제도나 사회 구조를 간과하고 있는 거 아니야? 라고 비판을 하게 되는 게 상징적 작용론의 비판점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면 우리가 지금 기능론도 봤고 갈등론도 봤고 상징적 상호작용론도 봤어요. 뭐가 맞을까요? 기능론이 맞을까요? 갈등론이 맞을까요? 상징적 상호작용론이 맞을까요? 역시나 우리 사회답게 답은 조화롭게 상호 보완적으로 활용해야 한다가 답이 될 것 같아요. 우리 사회는 항상 상호 보완적으로 다 같이 어떤 이론이 나왔을 때 그 이론이 무조건 옳다는 것은 사회에서는 거의 허용되지 않죠. 항상 이론은 두세 개가 나오는데 상황에 따라 상호 보완적으로 활용해야 한다. 이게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회 문제를 바라보는 관점에 대해서 오늘 공부를 했었는데요. 항상 조화롭게 상호 보완적으로 활용을 해야 된다. 기능론이라는 것에 대한 워딩, 그 다음에 선생님이 갈등론에 대한 워딩을 해줬고, 대충 기능론과 갈등론이 어떤 건지 감을 잡으셨으면 좋겠고요. 상징적 상호작용론은 선생님이 이렇게 예로 들었던 이 예시를 통해 과연 상황정의가 뭐고, 그 다음에 상호작용이 어떻게 일어나는지, 그리고 또 이 맥락이라는 의미 속에서 이해를 해야 되지, 맥락을 간과하면 상호작용에 문제가 생기고, 이런 것들이 커지면 사회 문제로도 발생할 수 있겠죠. 이런 것까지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사회 문화를 공부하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관점이 있다는 것만 알고 넘어가시면 되고, 선생님이 사회문화 강의를 한다면 뭐 이렇게 대충 하진 않겠죠. <laughs> 하지만 선생님 대충 한 거 아니고요. 이렇게 그래도 열심히 한 거니까요. 복습까지는 할 필요 없고요. 잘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이해가 안 됐다면 한 번 더 봤으면 좋겠어요. 딱 그 정도까지만입니다. 이거를 뭐 단어 자체로 뭐 외우거나 막 이럴 필요는 없어요. 일단 이해하고 사회문화를 바라보는 관점이 또는 사회를 바라보는 관점이 이렇게 있다 라는 정도만 알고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